저번에 제가 선생님들한테 이야기할 때 왕하다 이야기한 거는 안 왕하면 안 되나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근데 왕하다는 건 분명히 어느 어느 오행이 굉장히 완하면은 반대 어느 오행은 반대 오행은 적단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오행 하나는 쭈그러져 있어야 되고 어떤 오행은 막 활기를 채야 된다는 건데, 우리가 삶에 선생님들도 생각을 한번 잘해보세요. 월지가 선생님은 정관이에요. 이렇게 정관격인데, 정관인 사람은 항상 그 조직 속에서, 질서 속에서, 직장 속에서, 그리고 위와 아래 속에서 그걸 맞추기 위해서 살아. 그런데 또 그거 맞출 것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아. 그런데도 또 그걸 또 맞춰야 되겠어. 그게 우리 또 월지가 식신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늘 애들 키운다고 치맛바람을 일으키고 엄마들이, 그지? 그래서 막 애가 중심이 돼가 막 키우면서 늘 하는 말이, 아이고 자좀 언제 시집가, 너 언제 장가가 너 하는데, 막상 또 보내면 또 그 시집 간 데 가가지고 또 이렇게 하거든. 그게, 그게 그 제가 늘 많이 이야기하는 어부가 바다에서 살고 바다에서 죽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 환경이라는 걸 벗어날 수가 없는데, 그 속에서 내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걸 좀 잘 이제 이렇게 그 순리대로 질서대로 계획대로 잘 움직이면 기분 좋고, 또 그게 안 되면 막 이것 때문에 안 됐다 그러고 이래. 그게 이제 우리가 삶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제가 왕하다 왕하다 이야기하는 거는 내 삶 속에서 많은 에너지를 투자한다는 뜻이에요. 그게 생명인 수가 없어요. 수가 없어요. 식상이, 식상이 드러난 게 없어요. 이게 뭐 있어 있긴 있는데 드러난 게 없지. 그래도 이건 해자축의 수기 때문에 뭐 이런 수 같은 경우는 많이 씁니다. 금생수하는 수로. 지금 이렇게 해자축의 수니까 이 수토는 이제 수생목 하는 수네. 수생목 하는 수. 그 목을 키우는 수거든요. 축토기 때문에. 그러니 일단 목이 여기는 우세하네요. 또 왕하다 이러는데, 만약에 없다는 건 없는 것에 대한 에너지를 많이 쓰진 않아. 없는 것에 대한 에너지를. 그런데 왕한 거는 왕한 데 에너지를 자꾸 쓰고 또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고 막 이렇게 해. 그걸 이제 월지 제일 큰 환경이라 해서 제일 왕한 거는 월지가 제일 왕한데, 왕 그러면 드러난 거잖아. 그래서 천간에 드러나 있으면은 왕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월지 같은 경우는 천간 안 드러나도 왕해요. 이 환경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굳이 이야기하면 나의 모든 에너지의 순서를 이야기하면은 얘가 일 번이거든요. 화가 첫 번째 나의 에너지 순서, 에너지의 순서 어디에 더 쓸 것인가. 그리고 선생님 이거 이제 뭐 이게 목이 왕하네요. 이게 아주. 그죠? 이 토도 수생목 하는 잖아. 수생목 하는 토고요. 진, 인묘진, 목 강하잖아요. 그리고 특히 연, 월, 월간에 이만큼 드러난 건 진짜 강한 거야. 그럼 쌤한테 재성이 굉장히 재성의 에너지가 강한 겁니다. 편재 에너지가 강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목이 강하니 편재라는 에너지를 하면 사람으로 굳이 본다면은 내 얼, 우리 아버지, 내가 살아온 아버지의 정신이라든가 또 결혼하면 우리 시댁이나 시어머니 그런 어떤 집의 가풍 이런 게 나를 좀 왕하다는 거는요. 스트레스 받고 신경 쓴다는 뜻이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라. 우리 사주에 여자분들이 재가 없으면요, 재성이 없으면요, 그 결혼해도 시어머니가 아무리 뭐라 뭐라 해도 듣고 이렇게 지나가요. 근데 제가 굉장히 많은 여자분들은 제 생관 돼 있고 막 이러면요, 어머니가 전화가 뭐 한마디 하는 것만 해도 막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고 막 이래. 이게 이렇게 뭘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살면서 굉장히 많은 환경이 있는데 그중 나는 어디에 에너지를 더 쓸 것인가. 그 에너지 쓰는 곳에 막 이렇게 매달려 살아 우리가. 그렇죠. 그런데 선생님이 이게 재성이 없으면요, 트러블 있을 것도 없다. 뭐 듣고 뭐 그냥 한 귀로 흘리고 무관심이라는 거지 이제. 우리 무관이라 해서 여자분이 관이 없는 사람과 남자분이 재가 없는 무재사주가 두 부부가 만나면 잘 삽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거는 우리 남편은 아무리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하고 뭘 하고 막 가부장적이더라도 내가 신경 안 쓰면 돼. 무관심. 그리고 우리 마누라가 매일 땡땡땡땡거리고 뭐라 그러고 우리 남편 당신이 뭐 그거 있잖아 그지, 능력 그거밖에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도 내가 있잖아 그지, 무관심해. 그게 별스럽지 않은 거야. 그러면은 문제가 안 돼요. 대신에 남들이 볼 때는 뭐 그렇게 뭐 소통이 잘 되는 집까지는 안 해. 각자 자기 일을 하면서 살고 있어. 그런데 오래오래 가는 유지하는 거는 그것만큼 오래 유지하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관심을 두는 곳에 에너지를 씁니다. 이게 왕하다는 뜻이에요. 천간에 드러나 버리면요, 여기에 신경이 쓰여요. 이렇게 재성에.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내가 귀 막고 어느 순간 되면 나이 많이 들면은 그때부터는 안 듣거든. 안 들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내가 살아보니 내만 스트레스 받거든. 그러니까 귀를 닫아버리거든요. 에너지 덜 쓴다고요. 그러면은 이런, 이렇게 선생님 이게 제가 왕해, 이게 이제 재성 왕하네요. 이렇게 되게. 그러니 이제 나이 들면서 얻는 스, 이제 스스로의 지혜라 이게. <laughs> 내가, 내가 혼자 그러니까 에너지 너무 많이 나더라. 스트레스 받더라. 아유, 그만 내가 그냥 뭐 이해하고 채워보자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렇지 않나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나이 들면 들수록, 우리도 나이 들면 시어머니하고 같이, 같이, 이제 같이 <laughs> 살잖아, 이렇게. 그게 왕하다는 뜻이에요. 왕하다는 뜻은, 그런데 왕하지 않고 쌤이 지장간에 수가 들었거든요. 여기 수가 들었고 여기 수가 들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수가 이래 들었으면은 쌤 애기들, 아이들을 키울 때는 천간에 안 드러났잖아. 우리 아이를 내가 키웠는데 애가 굉장히 있잖아, 그죠? 세계적인 인물이고 우리나라 인물이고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해요. <laughs> 자기 할 일 자기가 알아서 하면 되고 나는 내 할 일을 하면 되고 니는 네 할 일 되고 나이 들어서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사회생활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지장간이 있으면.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이런 데 올려놔 봐봐요. 남자분은 관을 이렇게 천간에 왕하게 올려놓고 왕하다는 건 뿌리까지 있어야 됩니다. 지장간에. 근데 여자분들 같은 거 식신상관을 이만큼 올려놓으면요. 우리 애가 잘 돼야 되고 누구누구 엄마여야 되고 <laughs> 이렇게 했잖아요. 누구누구 아들 엄마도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책임감으로 들어가게. 책임감 이런 걸로 해서 어, 표현은 하지 않아도 속에서 아 우리 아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것 또한 자식을 낳아보니 내가 애를 써도 안 되면은 포기합니다. 똑같아요, 전부 다. 근데 그게 갖고 있는 에너지가 그렇다는 뜻이에요, 그게. 근데 그 기준이, 에너지 기준이 남들보다 커요, 왕한 것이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이 식상이 밑에 있으면 그럴 거라고. 그런데 뭐 누구나 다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다고. 저는 여, 여, 여기에 시상에 상관이 있어요. 이게 오월에 을목이. 그래서 식상을 지금 생각하면은 제가 굉장히 애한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원래 그래야 되지 않아 해서 애기들 뭐 유치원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별난 엄마를 하잖아. 그치? 유치원 때부터 시작해서 막 멋진 옷을 입히고 머리 이만한 꽃을 달고 무슨 있잖아 무슨 노래자랑 꾀꼬리 노래 나가야 되고 안 나가면 안 되고 우리 애가 일 등 해야 되고 있잖아. 그죠? 이렇게 굉장히 좀 슬랩을 쳤던 것 같아. 그것도 그 시기도 잠시 한순간인 거라 해보니 안 따라오더라고. 그러니 이제 다른 육신으로 바꾸는 겁니다. 요렇게 육친을 쓰다가 왕한 육친이 식신상관이 아주 이런 데 막 크게 왕하게 막 금까지 있으면은 특히 여자분들은 자식에 대한 거를 굉장히 내 반장 엄마야 이런 거, 만약에 반장 엄마 안 되면 막 애가 좀 이래 좀 마음도 막 이렇게 크다 이런 거예요. 근데 애가 못 따라온다든가 이러면은 반장 엄마 얘기를 포기하고 다른 쪽으로 가요. 식신상관 차라리 내 능력 키우자. 내가 잘 돼야 되겠다. 그렇죠. 내 재주를 키우는 거죠. 왜냐하면은 식신상관이라는 것 자체가 아기를 엄마들은 낳았으면 야가 내 거라고 생각하니 야가 잘 되면은 내가 잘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엄마의 마음이 내가 낳았잖아. 내 창조물이잖아. <laughs> 내가 빚었잖아. 멋지게. 그러니 내가 빚었으니 얘가 잘 되는 거는 식상생재해서 재성이 천간에 떠야 돼. 이렇게. 식상생재해서 얘가 사람들이 보는데 아주 멋져야 돼. 그런데 그게 안 되니 그냥 내가 할게. <laughs> 내가 잘 되면 좋겠다 이거예요. 그냥 그게 그런 거라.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는 에너지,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라. 왕한 건 기가 왕한 겁니다. 요 이제 위에 있다는 거는 기운이 우리가 기세 하잖아, 그죠? 기와 세력인데 기가 왕하다는 내 에너지가 그쪽으로 쏠렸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 뭐 관, 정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정관 이런 거 막 갖고 있는 여자분들은 어디 가더라도 우리 남편 어디 어디 다녀 뭐 이 정도는 해야 된다 또. 그런데 우리 남편 그렇게 못해. 그러면 내가 하지 뭐. 안 돼 뭐. <laughs> 이렇게 변해. 늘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기운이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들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어, 어부가 바다에서 이제 고기를 잘 낚아서 이제 명예가 생기든 돈을 벌든 하다가 바람이 불고 뭐 풍랑이 와서 어부가 바다에서 빠져 죽는다잖아요. 그, 그 물살에 빠져 죽는다. 결론은 이거 믿고 붙들고 이 밧줄을 붙들고 살아. 월지에 있는 거 붙들고 사는데 내가 붙든 이 어, 밧줄이 썩은 동아줄인지 금동아줄인지 이거예요. 썩어 있는 동아줄은 빨리 다른 관으로 바꿨습니다. 이 정관격이라서 그래요. 누구라도 누구라도 그래요. 그래서 모든 어떤 삶은 여 중, 이 월이라는 거, 우리가 세상을 혼자 사는 삶이 아니니까 이 중심에서 살거든. 근데 이 월이라는 게 가치가 빛이 나면 내가 금동아줄을 붙든 거잖아. 어디 어디에 막 이렇게 붙들면서 산다고. 선생님들 한번 생각해 봐봐요. 우리가 사는 게 뭐 내 잘나서 사는 거 아니대. 꼭 붙들 게 있다고. 안 되면 저기 있잖아. 부처님도 있고 예수님도 있고 많잖아요. 어디라도 막 붙들고 살면서 의지하면서 사는데 의지하는 모습이 당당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요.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마음 쓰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의지한 이 오라는 정관이 내가 잘 의지했는 것인가 보는 거, 잘했는가, 금동아줄을 내가 붙들었는가 보는 걸 대운 본다라고 해요. 대운. 그래서 대운이 이게 지금 오화잖아요. 오화는 뜨겁잖아. 여름이잖아. 그러면은 이 오화가 가치가 있으려면은 대운이 금수로 흐르면은 멋지겠지. 흘렀겠지요. 이때까지 지금 쌤 사신 거 보면은 금수로 이렇게 이제 쌤이 은관이라서 오미 신유술 해자축으로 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그래서 이제 이 월지대 대비 대운 봐요. 그냥 대운 보는데 왜 이런 거 있잖아. 내가 이 오월이라는 정관 속에 살고 있는데 어, 내가 가치가 있어야 되잖아. 내가 하고자 하는 이 정관이 가치가 있어야 되죠. 가치가 있으려면은 우리 아이스크림이 여름에 차가운 아이스크림일수록 여름에 더 비싸요. 겨울에는 흔해서 뭐 손도 안 대려 하잖아. 그러니 이렇게 더운 여름의 기운에 이제 대운이 신유술 해자축 가을 겨울로 가면은 얘가 가치를 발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관을 정관을 잘 붙든 거예요. 썩어 있는 거 붙들지 않았어요. 그러니 선생님이 살면서 지금 뭐 사주에 수가 드러나고 이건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살면서 아, 선생님 그냥 무난하게 살았을 것이다 이 뜻이에요.
이런 거 보려고 왕하다 안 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사주에 최고 왕한 걸 붙들고 자기들이 뭐 싫다 싫다 하면서도 끼어가 살아요, 살아요. 이게 사람, 사람이 누구나 그래요. 아이고 힘들어. 아유, 저는 뭐 이렇게 지금 삼십 년째 강의만 하는데 강의하고 상담하고 있잖아. 곁들여서 뭐 이제 조금씩 뭐 카페도 하고 뭘 다른 것도 좀 하지만 그죠. 이게 저 중심이 이건데 전들 이거 하면서 안 피곤하겠나? 아휴, 안 해야지, 안 돼. 아니면 이 년 하고 그만둬야지, 삼 년 하고 그만둬야지 늘 이야기한다, 저도. 그런데 또 안 하면 또 막 내가 없는 것 같아.
오월에는 보면 존재감이 없는 일 하면 재미도 없고.
누구나가 다 존재감을 찾는데 오라는 거는, 어, 사오미에서 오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열심히 일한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좋아하려면 인기 있어야 되잖아. 그러하니 존재감, 존재감 있는 걸 찾으려고 하는데 모든 사람은 다 존재감 있는 걸 찾으려 해요. 근데 이제 이런, 어, 오월에 경금이 이렇게 목화가 많은데 금수로 흘렀고, 저도 오월생인데 저는 목화로, 목화로 흐르고 금수로 온 지는 한 뭐 십몇 년, 십, 십 년 전, 전에 이제 수로 왔어요. 그전엔 그래 안 왔어요. 저는 그런데 대신에 저는 이 사주 자체의 수가 많아요, 제가. 이 사주 자체 금수가 워낙 많으니 대운이 어떻게 오더라도 이 사주, 나란 사람이 알아서 움직여요. 그냥 뭐 환경 상관없이 내가 알아서 그냥 이렇게 막 좀 운이 좀 나쁘면 내가 알아서 작게 움직이고, 운이 좋으면 크게 움직이고 뭐 이런 거. 어, 돈의 이제 뭐 경제적인 이제 순환도 적게 순환하기도 크게 움직이더라도 사주석에 다 갖고 있으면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 사주석에 없으면은 운에서 와야 되고. 그러니 이거 볼 때 사주를 볼 때 뭐, 뭐가 왕하지? 아, 화가 제일 왕하고 목, 이건 참 목화 사주잖아요. 그러면 목화 왕하고, 그래도 이제 금, 금도 그래도 이렇게 있으니 금도 있고 이러니까 금. 다음에 자, 기토가 오, 이제 오월에 기토 힘이 있습니다. 이게 없진 않아요. 근데 기토는 이 축토 힘도 좀 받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토가 이제 완전히 수가 없잖아요. 수는 없네. 없어도 뭐 괜찮아요. 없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런데 왕왕 순서를 보는 거는 이게 돼야 두 번째 이게 되고 이게 되고 이게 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기가 자기 생각들의 기준치가 뭐가 우선순위가 있다. 우선순위가. 우선순위가 왕한, 왕한 순서를 보는 겁니다. 나의 우선순위가 뭐지? 왜? 식상이 강한 분들은요, 관이 약하고 식상 강한 분들은 애기 밥 먹는 데 맞춰서 남편이 밥 먹어야 돼요. 예를 들면 <laughs> 어, 선생님은 아? 라고 하는 이유는 식상이 안 강해서 그래요. <laughs> 식상이 안 강한데, 아니 엄마 아빠가 아버지 식사하실 때 니네들이 당연히 먹어야지, 이 시간에 안 먹으면은 밥 없어.
이게 우리 옛날 그거 아니가? 그죠? 식상 중심을 안 살았잖아, 옛날에는. 관중심인데 선생님 없으니까. 저 선생님이 저는 식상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애들 밥 먹을 때 안 먹으면 봐봐, 없어요. <laughs> 근데 애들이 다 컸잖아. 애들이 다 컸잖아요. 다 커버리고 다 이제 시집가고 막 이러니 이 식상이 자식에서 변해서 이제 제자로도 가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있는 데서 이, 이게 이중심이라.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아우 강의하는 것도 그렇고 상담도 이렇게 이야기하고는 그렇고 저는 사실 저희 명지현에 저희 제자분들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다른 선생님들보다도 진짜 많아. 이제 길러낸 사람도 많겠지만 붙어있는 같이 있는 실장님도 굉장히 많은데 항상 이 선생님들 때문에 한 번씩 이제 이렇게 뭔가 좀, 좀 이렇게 좀 신경 쓸 일은 많지만은 또 이 선생님, 선생님들 때문에 살아요. 이 뜻이라 그냥. 근데 이게 자꾸 움직인다고 육신도. 아이를 키우다가 아이가 가면은 당연히 신경 쓰겠지만 또 이 자리를 누군가가 메꿔요. 그리고 이 중심에 사는 게 월지입니다. 월지. 선생님도 이 정관 속에 사는 겁니다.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질서 속에서 이 조직 속에서 뭐가 딱딱딱딱 원리 원칙적으로 맞아야 되잖아. 이게 안 맞으면 찝찝한 거야. 저 같은 경우는 한 개도 안 찝찝하거든요. 그게. 월지가 정관 편관들은요. 뭐든 딱딱딱 안 맞으면 특히 편관은 더 심합니다. 내 계획에 네가 왜 뭐라 그래. 이게 편관격. 정관은 누구라도 인정하는 계획에 움직이는 거. 근데 우리처럼 상관에 있는 사람은 상관은 정관을 극하거든요. 상관 경관하잖아요. 이런 경우는 아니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지 뭐. 그게 뭐가 중요한데? 이렇게 생각해. 좋게 이야기하면 이걸 응용이라고 <laughs> 이야기하고 창의력 이야기하고 관 입장에서 보면 스트레스 만땅이죠. 그러니까 그때 그때 갑작스럽게 지금 당장 내일 뭐 해야 돼? 지금 지금 뭐 해야 돼? 아, 갑자기 지금 기운 가야 되겠다. 갑자기 지금 마음이 생겨서 어디 가자 어디 가자 출장 가자 이러면은 나는 가능한데 옆에 같이 있는 우리 직원이 관격인데 스트레스 받아요. 그거 이야기 안 된 이야기잖아요. 원래 계획에 우리가 이제 계획, 계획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상관이나 식상은요, 그래서 안 하거든. 계획이야 만들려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당장 계획 이런 것도 있어. 이 우선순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채워야지만이 이게 되고 이게 되고 이게 되고 이게 돼요. 그 이것 때문에 이제 뭐가 왕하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 예, 어부는 바다에서 귀부를 누리고 바다에 빠져서 죽더라. 그래서 우리가 삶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잘해야 되는데 가장 가까이 있으니까 이 오가 제일 가까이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지금 가장 가까이 있고 항상 흔하게 있으니 귀하게 내가 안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또 없으면 또 신경 쓰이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내가 참 잘해야 되고, 우리 아이들 키울 때 보면 나를 모시고 있는 우리 옛날에 어른들도 그렇고 모시고 있는 아들은 별스럽지 않고 멀리 떠나 있는 아들은 어쩌다가 그지 선물 하나 사오고 어쩌다가 용돈 붙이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그죠? 근데 사실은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잘해야 돼요. 귀한 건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똑같이 이제 아까 그 어부 이야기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크게 보는 게 월지 봅니다. 이제 우리 수업, 수업 이번에 격, 격하고 이런 거 할 거거든요. 오늘 또 이거 연결 이제 할 건데, 어, 이제 좀 귀를 쫑긋하고 들으셔야 돼요. 오늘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입문반이어서.